자, 일단은 사 강. 자, 오늘 명중삼 한번 찍어보자. 야, 많이 뜬 거예요. 둘, 넷, 여섯, 일곱. 다섯 개, 다섯 개면 성공이거든요. 아우, 됐어, 됐어. 세 개 뭐. 야, 많이 떴다. 둘, 넷, 여섯, 여덟. 나이스. 야, 근데 사 강 왜 이렇게 잘 뜨지? 오, 다섯 개. 어, 이상하다. 음, 그래, 요게 정상이거든요. 자, 다섯 개 좋았고. 음. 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야, 역대급이야, 이거. 사 강이 이렇게 뜬 적이 없거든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떠, 떠버렸네. 어, 아, 그래. 이게 정상이야. 씨. 야, 둘, 넷, 여섯, 여덟. 왜 이러지? 가방 자리가 없긴 한데. 아니, 잠깐만. 또 열한 개가 나와버렸네? 없음. 근데 가끔 그 생각은 하긴 했어요. 여러분들이 뭐, 어, 뭐야, 이거. 잠깐, 오늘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씨. 사 강을 다 만들었거든요. 자, 이제 오 강 갈 거예요. 오 강. 자, 이거 몇 번인지 한번 보자고요. 사 강이 몇 개 나왔는지. 자! 잠깐만, 이 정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야, 오십 퍼센트면 이거. 자, 일 차 다 열 개. 자, 이 차. 오, 야, 둘, 넷, 여섯, 여덟. 야, 이거 뭐 사십 퍼센트잖아. 자, 이 차 여덟 개. 좋았고. 자, 삼 차. 아, 근데 이게 정상이지. 삼 차 다섯 개? 오케이. 자, 사 차. 에이, 오! 야, 아홉 개. 뭐지? 사 차 아홉 개? 자, 오 차. 야, 몇 차까지 있냐? 많이 있네. 아, 이, 이게 정상. <laughs> 이게 정상. 오 차 됐고. 자, 육 차? 어. <laughs> 아씨. 이, 이게 정상. 야, 육 차 네 개. 자, 칠 차. 에! 오, 됐어. 둘, 넷, 여섯, 일곱. 칠 차 일곱 개. 자, 팔 차. 미! 오, 둘, 넷, 여섯, 일곱. 야, 팔 차도 일곱 개. 그럼 몇 개야? 팔 차니까? 야, 그러면은 사 강이 백육십 개, 백칠십 개, 백칠십이 개 나왔네요. 야, 어, 좋았어. 오 강이 오십팔 개. 자, 야, 근데 이십육 개 더 있어요. 그러면은 플러스해서 오 강이 팔십육, 팔십사 개, 팔십사 개. 자, 좋아요. 가요. 육 강 갑니다.
아, 할매, 할매 낙지. 아, 아. 야, 많이 떴어. 둘, 넷, 여섯, 여덟. 야, 대박. 자, 일 차 여덟 개. 자, 이 차. 아, 야, 그래, 네 개. 아씨, 오케이, 오케이. 이 차 네 개. 삼 차. 야, 둘, 넷, 여섯, 일곱. 야, 삼 차 일곱 개. 야, 나쁘지 않아. 삼 차 일곱 개. 자, 사 차. 아, 여기서? 대박이? 아이, 이, 야, 둘, 넷, 여섯. 야, 아홉 개? 뭐지? 아, 꺼져. 어, 오케이. 야, 그러면 육 강이 이십팔 개인데 육 강이. 그럼 이거까지 해서 삼십 개. 야, 근데 이거 다 스텝 봐야지. 명중 일, 벗고 쓰레기, 쓰레기. 야, 치댐이 높다, 이거. 육. 근데 명중이 없어. 야, 명중 이짜리 하나 있긴 해. 명중 일, 명중 일. 어, 명중 아까 이짜리가 있긴 있었지, 이거. 근데 오, 먼저 확인해봤자 이거보다 안 좋기 때문에 다 돌려야 돼요. 야, 이 차로 가자. 무슨 소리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겁나 잘 떠. 그거, 그거 하면. 갑니다. 가요. 열다섯 번씩 두 번으로 간다. 오! 야, 미쳤다. 둘, 넷, 여섯, 일곱 개. 와, 일곱 개 미쳤네. <laughs> 야, 진짜 미쳤어, 이거. 이게 아직 남았어요. 열다섯 번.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어차피 운빨이라서. 예. 가요. 부담 없이. 어, 어, 야, 됐어, 됐어, 됐어. 야, 네 개면 됐어. 야, 지금 내가 지금, 자, 명중 이에 치댐 이에 막기 상세 삼이에요. 칠 강짜리. 야, 근데 여기서 칠 강이 지금 열 개가 넘는데, 자, 하나씩 봐요. 아, 야, 명중 일에 치댐 이에 막기 상세 삼. 조금 부족해. 아, 야, 명중 일에 치댐 이. 아, 이씨, 치댐 사에 막기 삼. 아, 야, 명, 아, 칠 강 업적도 있다, 참, 맞다.
다 버려라, 씨. 아, 야, 아, 명중 일에 치, 아, 씨. 아, 야, 명중 삼, 치댐. 야, 됐다. 와, 됐다, 됐다. 에이치피 필요 없어. 야, 일단 이거 잠그고. 아, 명중 일 올리기 너무 어려워요, 진짜. 자, 일단 쓰레기부터 갈게요. 다중? 다중도 한 방에 가자고? 아, 씨. 야, 근데 이거 오늘 진짜, 진짜 잘 뜬 거야. 명중 사까지? 아, 씨, 너무 황홀하다. 자! 아, 씨. 어, 어, 아이, 아우, 씨. 야, 이거 이제 아까 신화도전보다 더, 더 떨린다, 이게. 느낌이 온다! 아, 아, 어! 야, 근데 잘 뜬 거 아닌가? 야, 업적도. 업적은 일단은 keeping. 얘네 스텝 보고, 일단은 이걸로 바꿨죠? 어, 야, 잠깐만. 이거, 야, 화살표. 혹시 몰라, 이거? 야, 이거는 그냥 쓰레기. 치댐 이에 막기 상세 오. 아, 뭐야? 야, 막기 상세 칠에 치댐 팔. 야, 막기 상세 칠에 치댐 팔. 씨발. 하, 씨. 막기 상세가 근데. 오! 야, 얘도 제가 일단은 이거, 야, 이거 녹색, 이거. 아, 에, 아, 참. 아, 야, 명중이, 야, 치댐 육. 아, 야, 이거, 아. 근데 이게 명중이, 이거 칠, 아, 야, 근데 잠깐만, 이거를, 아, 씨. 근데 이게 명중이, 이게 더 나아요. 명중 일이 더 난 것 같아. 아, 씨. 간다. 간다. 아! 오! 아, 아, 잠깐만. 이거 저거잖아. 막기 상세 아까 칠짜리. 에이치피가 떴네. 씨. 하, 씨. 내가 본 구강 중에 제일 쓰레기. 아, 진짜 왜 이렇게 명중이 안 주냐. 야, 구강까지 나 진짜 처음이야. 브로치 구강 처음 뛰어봐. 갔다. 야, 재물을 구강을 넣다니. 아, 이런 씨. 간다. 가. 아. 아. 오. 흐. 아. 오케이. 오히려 좋아. 재물 진짜 큰 거 들어갔다.
간다. 아, 씨. 으!